안녕하세요. 내일부터 출근 jerry 멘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MBTI 유형 중 INFP 유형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INFP 유형은 한마디로 정의하면 파랑새입니다. 같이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상적인 것을 추구하는구나 라는 판단이 들기 때문인데요. INFP의 주요 특징은 일보다는 사람, 그리고 이상적이라는 점입니다. INFP는 속마음을 잘 표현하지 않지만 마음이 따뜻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지향하는 이상에 대해서 정열적인 신념을 지니고 있습니다. 만약 내적인 신념이 위협당하면 한치의 양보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이해하고 인간 복지에 기여할 수 있는 일을 원하며 노동의 대가를 넘어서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한 의미를 찾고자 합니다. INFP 분들이 모여 이야기를 하면 다음과 같은 공통점이 있다고 서로 막 이야기를 합니다. 일보다는 사람의 관계가 중요해요. 내 사람만 챙겨요. 말보다 느낌적인 느낌으로 이해를 해요. 즉 촉이 좋다, 추상적이다, 생각이 통통 튄다. 그리고 싫어하는 말이 뭐냐 라고 물어보면 계획, 구체적, 딱 이렇게 두 마디를 합니다. 그리고 아이디어 제공은 얼마든지 가능한데 세부적인 것은 어렵다라고 말하기도 해요. 그래서 늘 그렇지는 않지만 INFP 유형인 친구와 이야기를 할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세히 좀 설명 좀 해봐 좀! 화낸 거 아니야. <laughs> 자세히 설명 좀 해봐. INFP 유형은 언어에 대한 탁월한 재능이 있으며 자신의 신념에 맞는 일이어야 몰두하는 경향이 있으니 직업을 찾을 때 본인의 신념과 맞는 일인지 꼭 확인하세요. 그리고 다음과 같은 직업 및 직무를 선호합니다. 타인의 성장과 개발을 지지하고 사람들의 가능성을 찾고 탐구하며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시스템과 과정을 개선하는 직업 직무를 선호를 하죠. 인사 중 HRD 업무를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양한 형태로 자신의 가치와 아이디어를 표현하며 중요한 주관적 가치나 이유와 관련된 일을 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사업과는 인연이 없다는 점이죠. 아, 반대 유형인 ESTJ 유형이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하는데요. 좋은 건 알겠고, 자, 그 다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뭐야? 그리고 우리도 마음 아파. 그런데 어떻게 해야 해?